하나님의 말씀 누가복음 십팔 장입니다. 누가복음 십팔 장 삼십일 절 말씀부터 봉독하겠습니다. 예수께서 열두 제자를 데리시고 이르시되 보라, 우리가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노니 선지자들을 통하여 기록된 모든 것이 인자에게 응하리라. 인자가 이방인들에게 넘겨져 희롱을 당하고 능욕을 당하고 침뱉음을 당하겠으며 그들은 채찍질하고 그를 죽일 것이나 그는 삼 일 만에 나타나리라 하시되 제자들이 이것을 하나도 깨닫지 못하였으니 그 말씀이 감추였으므로 그들이 그 이르신 말을 알지 못하였더라. 여리고에 가까이 가셨을 때에 한 맹인이 길가에 앉아 구걸하다가 무리가 지나감을 듣고 이 무슨 일이냐고 물은대 그들이 나사렛 예수께서 지나가신다 하니 맹인이 외쳐 이르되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거늘 앞서가는 자들이 그를 꾸짖어 잠잠하라 하되 그가 더욱 크게 소리질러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하는지라. 예수께서 머물러 서서 명하여 데려오라 하셨더니 그가 가까이 오매 물어 이르시되 네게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이르되 주여 보기를 원하나이다. 예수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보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하시매 곧 보게 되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예수를 따르니 백성이 다 이를 보고 하나님을 찬양하니라. 아멘. 예수님께서 열두 제자들을 데리시고 이제 예루살렘을 향하여 올라가십니다. 그 속에서 던져주시는 말씀이 이제 십자가의 고난과 죽으심 그리고 부활하심에 대한 이야기를 말씀하십니다. 어떻게 보면 예수님께서는 바로 이 일을 위하여 이 땅에 오셨습니다. 예수님이 앞, 앞에서 행하신 모든 일은 결국에는 이, 이 길을 가고자 하는 그 과정이었던 것이죠. 이 땅에 오셔서 공생애를 시작하시기 전 삼십 년이라는 시간을 준비하셨습니다. 이것을 우리가 좋은 말로는, 긍정적인 표현으로는 준비하셨다 이렇게 표현할 수 있지만은 또 다른 관점에서는 아, 그 삼십 년이라는 시간이 왜 필요했을까 예수님에게, 그런 생각도 가질 수 있지 않겠습니까? 삼십 년이라는 시간들, 그 시간 속에서 침묵하셨던 예수님, 예수님이 그 삼십 년의 시간 속에서 얼마나 자기 자신이 이 땅에 왜 왔는지, 또 어, 무엇을 하기 위하여 어, 이곳에 오셨는지 이야기할 수 있겠고, 어, 참 많은 사람들에게 더 그 시간을 통해서 삼 년이라는 시간을 사역하시는 것보다는 삼십 년이라는 시간이 열 배의 시간이기에 더 많은 일을 할 수 있다고 생각할 수 있고, 또 무엇을 해야 할지를 명확하게 하시는 그 당신께서는 조바심이 날 수 있지 않았을까, 만약에 저 같았으면. 그런데 예수님의 그 삼십 년의 시간은 그냥 지나갔고, 우리가 보고 있는 이 삼 년의 사역의 내용 속에서 예수님께서는 그 삼 년에서도 장, 당신이, 당신이 그리스도이심을 제자들이 섣불리 얘기하는 것에 대해서 경계하셨습니다. 그리고 이 땅에 오셔서 결국에는 그 모든 시간들을 거치신 이후에 이제 마지막으로 예루살렘을 향하여 올라가시면서 이제 당신이 예루살렘에서 당하실 그러한 어려움들, 채찍질 당하고 죽임을 당할 그 사건들, 그러나 거기에 머물지 않고 부활하실 그 일들에 대한 이야기를 오늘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불행하게도 제자들이 이것을 하나도 깨닫지 못하였으니 그 말씀이 감추였으므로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깨닫지 못하였다라는 그 의미를 오늘 뒤에 나오는 여리고에 가까이 가셨을 때에 맹인이 길가에서 구걸하고 그것을 고쳐주셨던 그 사건과 연계해서 우리가 바라본다면 이 깨닫지 못하였다라고 하는 것은 보지 못했다라는 말과도 의미가 있다고 연결되어질 수 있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봐야 되는 것을 볼 수 없는 사람들, 깨달아야 되는데 깨닫지 못하는 사람들, 보지 않는 사람들도 있지만 볼 수가 없는 사람들도 있는 것이죠. 깨닫지 않으려고 하는 사람들, 그러나 깨달을 수가 없는 사람들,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바울은 로마서 팔 장에서 육신의 일을 생각하는 사람들은 영의 일을 생각할 수가 없다. 하나님의 뜻을 알 수가 없다. 하나님의 이 그 뜻을 알 수도 없지만은 그것을 행할 능력도 없는 것이죠. 그러니 오늘 제자들이 예수의 말씀을 듣고도 깨닫지 못하였다라고 하는 것, 또 그 뒤에 나오는 맹인이 볼 수 없었다라고 하는 것, 참으로 우리 인생에 예수 없는 인생의 한계가 아닌가 하는 생각을 갖게 됩니다. 깨닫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볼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마땅히 봐야 할 거를 보지 못하고, 마땅히 행할 길을 가지 못하고, 마땅히 깨달아야 할 일을 깨닫지 못한다면 그것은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얼마나 무지하게 살아가며 그 결과가 얼마나 참혹할 것인가, 결국에는 영원한 사망에 이르게 되는 것이죠. 조문도면 석사가라 라고 하는 우리 선현들의 그 말이 있지 않겠습니까? 아침에 도를 깨달으면 저녁에 죽음도 가하다라고 하는 이 말, 얼마나 그 깨달음의 소중함을 우리 조상들이 이야기하고 있는가를 볼 수가 있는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을 깨달아야 하는데 깨닫지 못하는 것, 마땅히 봐야 할 것들을 보지 못하는 것과 다르지 않다 여겨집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의 이 말씀을 깨달아 알아야 합니다. 알지 못하면 믿을 수가 없고 믿지 못하면 승리할 수가 없는 것이죠. 오늘 이제 이 이야기 속에 맹인이 구원받는 문제가 등장합니다. 그런 이야기가 등장합니다. 자, 한 맹인이 길가에 앉아 구걸합니다. 그는 늘 구걸하는 인생이었습니다. 그러나 그가 어느 날 참으로 하나님 앞에 은혜를 입는 사건이 발생하게 되는데, 오늘 본문의 말씀을 보니까 무리가 지나감을 듣고라고 하고 있습니다. 이게 은혜의 시작입니다. 들어야 합니다. 들을 걸 들어야 하는 것이죠. 귀는 들을 걸 듣고 눈은 봐야 할 걸 봐야 합니다. 그런데 그동안에 이 맹인이 여기서 오랜 시간 앉아서 구걸하던 자이었으나 오늘과 같은 이야기는 처음 듣는 것이죠. 처음 듣는 이 소리, 무리가 지나감을 듣고 이 무슨 일이냐고 물은데, 그러니까 무리가 지나가는 것이야 늘 듣던 이야기입니다. 근데 오늘의 이 무리가 지나감을 듣고의 이 이야기로부터 시작되는 그 뒤에 나오는 이 들음은 결국에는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이야기를 듣게 되는 것이죠. 어제도 여기 길가에 앉아서 구걸하였기 때문에 그는 무리가 지나가는 것을 귀담아 듣습니다. 그리고 그 무리에게 구걸하였던 인생입니다. 그러니까 오늘 무리가 지나감을 듣고 이 들음의 사건은 똑같은 사건이었으나, 똑같은 이야기 같으나 오늘 이 들음은 어제의 들음과는 다른 들음이었습니다. 예수께서 지나가신다고 하는 이야기였습니다. 이때에 맹인이 외쳐 이릅니다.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자, 여기 매우 중요한 부분이라고 생각하는데, 이 맹인이 예수에 대한 이야기를 계속해서 듣고 있었다는 얘기죠. 예수에게 관심이 있었습니다. 예수에 대한 이야기가 그 지역에 퍼졌을 때에 그것을, 그게 뭐가 나한테 도움이 되는가? 이 맹인은 오로지 지나가는, 누가 지나가는 인기척이 없는가? 지나가는 사람들을 향하여서 손을 벌렸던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지나가는 사람이 누구인지는 상관이 없는 거죠. 지나가는 사람들이 자신에게 구걸, 자신의 구걸을 받아, 받아서 나에게 동정을 베풀 수 있는가? 돈을 좀 줄 수 있는가? 이 사실에만 관심이 있었지, 지나가는 사람이 이런 사람이 어떠면 어떻고 저런 사람이면 어떻겠습니까? 이 맹인의 목적은 어떠한 사람이냐가 아니라 나에게 무엇을 줄 수 있는 사람인가, 그거가 관심거리였을 것입니다. <clears throat> 그런데 예수라는 소리를 듣고 반응을 합니다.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그렇다면 예수는 나를 불쌍히 여기시는 분이구나 하는 사실을 아는 거고, 그 불쌍히 여기면 결국은 뭘 해주길 원하느냐? 그럴 때에 자신이 무엇을 원하는지도 정확하게 예수를 만났을 때에 답변할 준비가 되어 있던 사람입니다. 예수를 만나서 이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지조차도 모르고 주님 앞에 나와서 습관적으로 기도하는 자들이 있는가 반면, 예수를 만났는데 어떻게 보면은 예수와의 그 역사적, 예수에 대해서 이런저런 소리는 들었으나 예수를 직접 대면한 것은 오늘 처음일 수도 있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그 만남 속에서 이 맹인은 말하고 있습니다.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말씀하시죠. 그래, 내가 무, 네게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하느냐? 기다렸다는 듯이 말합니다. 주여, 보기를 원하나이다. 여러분, 이 때가 중요한 것이죠. 늘상 하던 자기의 업무와도 같았던, 늘 나가서 길가에서 구걸하던 인생 속에 또 보이지 않으니까 늘 지나가는 그 무리였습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지나가니까 습관적으로 웬 이렇게 사람들이 많이 갈까? 더 많은 구걸을 얻을 수 있을까? 하고 물었는데 답변은 나사렛 예수가 지나간다. 그 얘기를 듣는 순간 바로 그는 준비되었습니다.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나를 보게 하여 주옵소서 라고 말하는 것이죠. 예수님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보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내, 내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라고 말하는 것은, 여기서 말하는 구원은 뭡니까? 눈을 뜨게 되었다는 거예요.
볼 수 있게 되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런데 이것이 제대로 구원으로, 완전 완성된 구원으로 이해되려면 바로 사십삼 절의 말씀을 주목해야 합니다. 자, 보게 되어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예수를 따랐다라고 말합니다. 그러니까 진정한 구원은 보게 된 것으로부터 시작되었는데 볼 수 없는 자가 보게 된 것으로 시작이 됩니다. 그런데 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보게 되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며 마지막으로 예수를 따르게 됩니다. 아홉은 어디 갔느냐? 열 명의 문둥병자가, 문둥병자가 고침을 받고 예수 앞에 다시 돌아온 이는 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를 향한 예수님의 물음은, 그래, 아홉은 어디 갔느냐? 오늘 이 땅에 하나님 앞에, 예수 앞에, 성령 앞에서 은혜 받았다고 하는 성도들은 많으나 그 은혜에 취해서, 은혜 누리는 데 취해서 정작 예수를 따르는 길에 서지 않는 사람들이 없지 않은가? 아니, 얼마나 많은가? 우리는 생각해 봐야 합니다. 아니, 남이 어떻게 됐든 나는 어떤가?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성령의 역사로 말미암아 보게 되었거나 걷게 되었거나 뛰게 되었거나 할 수 없었던 것을 하게 되었고 누릴 수 없는 것을 누리게 되었는데 과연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있는가? 더 나아가 우리는 그 은혜에 취하지 않고 예수를 따르고 있는가? 그러니까 진정한 은혜는 보는 것이 아닙니다. 보는 것은 시작입니다. 나의 직면한, 당면한 문제는, 그것을 해결하는 것은 그 은혜의 시작인 것이죠. 진정한 은혜는 예수를 따를 때에 경험할 수 있는 것입니다. 예수를 따를 때에 백성이 다 이를 보고 하나님을 찬양하리라. 그 결과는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는 것임을 우리는 보게 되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문제가 무엇입니까? 보지 못하는 겁니까? 깨닫지 못하는 겁니까? 어떠한 문제도 주님 앞에 나와 주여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긍휼히 여겨 주옵소서. 주님 말씀하시겠죠. 그래, 무엇을 원하느냐? 너의 문제가 무엇이냐? 그때에 주님께 우리의 문제를 아뢰고 주님의 음성이 들려졌을 때에 주여, 내가 원하는 것은 이것입니다. 우리에게 다가오는 결과는 뭘까요? 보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다. 믿음으로 나아가 구할 때에 응답받는 역사가 있을 것이에요. 그러나 그 문제가 해결되는 것이 다가 아니라 결국 내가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며 예수를 쫓는 데까지 나아가야 합니다. 눈을 보았다고 다 은혜가 아닙니다. 주님이 보게 해주셨는데 이 눈으로 죄만 짓는다면 그것은 은혜일 수가 없죠. 하나님이 내 문제, 당면한 문제 해결해 줬더니만 하나님을 떠나버린다면 그것은 은혜가 아닙니다. 진정한 은혜, 진정한 구원은 보게 되어 예수를 따르게 되는 것이죠. 오늘 이 아침이 깨닫는 은혜의 아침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 아침이 맹인에게 극복할 수 없는 문제였던 보는 문제가 이제 응답되어져서 해결되는 아침이길 바랍니다. 그러나 더 나아가서 이 모든 것을 놓고도 이 모든 은혜를 내려놓고 베드로가 밤이 새도록 고기를 잡, 잡으려고 노력했지만 아무것도 잡을 수 없었어요. 그런데 예수께서 새벽 이른 아침에 나와서 그에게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던져라. 순종하여, 내가 말씀에 순종하여 던집니다. 네, 던지죠. 그래서 많은 고기를 얻게 됩니다. 그런데 주님의 이어지는 음성은 나를 따르라, 나를 따르라. 그랬더니 베드로가 그 물고기, 그 자신을 기쁘게 했고 어쩌면 자기의 좌절을 이제 기쁨으로 승화시켰던 그 현장, 그것을, 그 축복의 증거들을 내려놓고 예수를 따르게 됩니다. 무엇이 진정한 구원입니까? 무엇이 진정한 은혜요 축복일까요? 예수를 따를 수 있는 믿음이 아니겠습니까? 예수를 따를 때에 단회적 사건으로서 복을 누리는 것이 아니라 예수와 함께하는 것이 형통의 비밀임을, 예수와 함께하는 것이 참된 생명임을, 예수와 함께하는 것이 우리에게 참된 구원임을 깨닫는 이 아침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깨달음을 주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깨닫게 하시고 깨달은 말씀대로 믿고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우리가 봐야 할 걸 보지 못하는 영적인 맹인으로 살고 있진 않은지, 고침은 받았으나 주께 나와 주를 따르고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인생을 살고 있지 못하다면 오늘 이 시간 깨달아 예수를 따르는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참 깨달음으로 우리의 인생이 달라지게 하시고 예수와 함께함으로 형통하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